신나게 놀고 아이들과 이렇게 만들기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놀 게 많다 보니 당일치기로 부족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준비된 이곳 바로 캠핑장인데요. 특히 동물 모양의 카라반은 이곳만의 자랑. 덕분에 1년 내내 인기 폭발이랍니다.
오, 여기는 또 꼬마 친구들이 이렇게 한가득 있네요. 어머, 친구들 안녕. 아이고, 예뻐라.
숙소지만 마치 놀이터에 와 있는 듯 절로 기분 좋아지는데요. 눈만 마주쳐도 웃음 나는 행복한 시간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애기들하고 놀러 왔는데 이렇게 알록달록하고 애기들도 물놀이도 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동심을 찾아가지고 너무 좋은 여행이 되는 것 같아요.
이곳에 오면 멋쟁이 아빠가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아이들에게 최고의 시간 선물했으니 이번엔 엄마 아빠도 좀 즐겨볼까요? 먹거리부터 휴게 공간까지 완벽하게 갖춰진 이곳에서 말이죠.
이 빨간 건물이 제 마음을 사로잡았거든요. 근데 안에 들어오니까 아니 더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장수의 특산물인 네 가지 특산물, 빨간 특산물 사과, 오미자, 토마토, 한우를 이용해서 맛과 멋을 즐기고 가실 수 있게 만든 브런치 맛집입니다.
지난 4월에 문을 연 신상 맛집인데요. 만남의 광장이란 이름처럼 만남을 주제로 장수군민은 물론 장수에 찾는 모든 사람을 이어주는 소통과 공감의 공간이랍니다.
이곳이 식사하시는 곳이세요.
와, 아니 레스토랑에 온 것 같아요.
아니, 주변에 풍경이 너무 시원하네요.
네, 풍경 맛집이기도 합니다.
풍경 맛집에서 맛보는 이곳만의 브런치 메뉴. 장수 한우의 담백함이 살아있는 불고기와 커리가 만난 한우 불고기 커리와 15가지 곡물 도우 위에 장수 한우 토핑 잔뜩 얹은 핀사라 불리는 이탈리아식 피자가 대표적인데요. 비주얼부터 심상치 않죠?
오, 일단 너무 예뻐서 제 레이저 눈으로 일단 한번 먹고요. <laughs> 본격적으로 먹겠습니다. 와, 치즈가 쫙 늘어나는, 어머, 한우 좀 보세요. 너무 고소하고 무엇보다도 이 장수 한우가 올라가 있잖아요. 이 한우의 식감이 너무 잘 어울리네요. 뭐가 치즈인지 뭐가 한우인지 구분이 안 돼요.
이에 뒤질세라 한우 불고기 커리도 그 빛깔로 존재감 뽐내는데요. 입안 가득 풍미 장렬합니다.
어머나 어머나, 이 한우의 부드러움이 매콤한 카레를 이렇게 딱 감싸안네요.